아 근데 진짜로, 아 뭐 어디 사시는지는 잘 모르겠다만 그 치킨 한 마리가 배달이 안 온다고요?
안 와요 진짜로.
진짜로 안 와요? 아니, 아니 그러니까 짜장면 한 그릇은 이해하겠어. 짜장면은 그러니까 당연히 안 오지 그거는.
안 와요.
그러니까 그건 서울도 잘 안 와요. 어.
피자 한 판, 닭 한 마리, 짜장 일 인분 다 안 와요. 총 안 와.
피자가 안 온다고?
심지어 피자 배 아 피자 배달 있긴 있다.
뭐, 아니 피, 피자헛이나 그런 메이저 브랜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없어요. 없어.
어디지 도대체? 아, 그런 데가 있단 말이야 한국에?
아니 그니까 그 이게 지금 그러니까 촌 촌이라 읍 단위거든요.
아니야 잠깐. 예, 예, 예.
근데 읍 내에도 피자헛은 없어. 롯데리아밖에 없어.
아 롯데리아 배달해주잖아요. 안 해주나?
멀어서 안 해줘요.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 가야 돼서 안 해줘요. 요는 안 해줌.
어, 잠깐만. 아니 지금 두 마리를 시키면 된다고 하시는데 두 마리를 시키는 거는 조금 그때부터는 부담이 돼.
예 뭐
그거는 아닌 것 같고, 네, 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예예예예예예.
일단은 제가 일단 시키 일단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닭을 한 마리 시키라는 건 한 마리 기준이지. 어, 두 마리부터는 그거를 일단 특히 혼자서 먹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많이 좀 고민이 되는 사이즈는.
아니 그게 뭔 짓이야. 뭔 짓이야. 혼자 혼자서 우울해 가지고 짱 박혀 있는데 그거를 닭 두 마리 시켜서 먹지도 못하고 꾸역꾸역.
아,
<laughs> 더 우울해.
아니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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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먹는 거는 애시당초 옵션 따뜻한 걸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일단은 그러니까 어차피 그때 다시 시키면 되지 뭐.
그러니까요.
아 찬 닭, 아 매일 먹어도 좋은 닭이 아니라 매일 먹어도 좋은 건 알겠는데 아니 아 남는 건 치킨 스프 행. 치킨 스프라는 게 말입니다. 치킨 스프라는 거가 안 끓여보셔서, 그러니까 물론 뭐 평소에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뭐 그럴 수 있어. 치킨 스프 그냥 남는 치킨 살 뜯어가지고 스, 스프에다 넣고 할 수 있어. 근데 말입니다. 그게 힘들어요. 언제 언제 먹고 있냐.
아니 근데 지금 채팅창 보니까요. 이분들은 지금 왜 제가 닭을 시킨다는 전제로 하고 나 시킨다고 한 적 없어요.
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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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울하면 일단 닭이라니까. 일단 우울하면 치킨을 시키는 게 맞다니까요.
<laughs>
전자레인지에 데펴 먹기에는 치킨이 아깝습니다. 내가 내가 에어프라이어나 거기까지면 이해하는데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기에는 조금 아까워. 치킨은.
동감.
아, 뭘, 네.
왜냐면은 전자레 전자레인지에 데피면은 그 바삭함이 없잖아요.
맞아요. 이렇게 포인트는 그러니까 물론 닭은 맛있어요.
바삭함이
닭은 맛있어요. 닭은 맛있는 건 인정하는데 그 특유의 딱 그 그 왜 그 있잖아요.
예.
가로시 형님 있잖아요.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있잖아요. 그거 원하 그거 원하고 지금 다들 그- 아이 뭐 두 마리를 뭐 아니라니까.
그, 그 맛 때문에 사실은 시키는 것도 있는데 기름 눅눅해지고 이제 전반적으로 껍질은 눅눅한데 그거 저기 뭐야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축축해져요. 안 됩니다. 안 돼. 아, 그래 맞아. 에어프라이어 셀링 포인트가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맞습니다. 여튼 드리고 싶은 말은 우울할 때는 치킨이지만 두 마리는 좀 오바다.
<laughs>
음, 중국집 없어요? 중국집? 중국집에 차라리 깐풍기 같은 것도 시키면 낫지 않나?
어. 아니 근데
깐풍기 정도는 배달해줄 거 아니에요.
아니 오는데 깐풍기가 닭보다 비싸잖아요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몇천 원 더 주고 이제 맥주까지 사와주세요라고 <laughs> 요청하는.
아 내일 내일 이해가
아이 뭐 일, 일이야 뭐 그냥 뭐, 뭐 화이팅. <laughs> 아, 제, 제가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<laughs> 저 막말하는 중이라.
아 그래도 <laughs> 그래도 웃으니까 좋네.
아, 이게 아 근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그 가족 가족은 여행 가시고 본인만 남으셨나요?
아이 뭐 지난주에 아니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 제주도 놀러 갔다고.
아, 아, 그, 그, 제, 그 제주도.
저 빼고. <laughs> 예.
아니 치킨버거를 서너 개 시키는 게 무슨 짓거리예요, 그게.
<laughs>
아니 지금 피, 그, 아이, 저분 참 안 되겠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제가 제 시청자를 대신해서 대신 <laughs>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어쩌다가 이렇게.
아, 됐다. 아, 어쨌든 기라서 닭인데, 아, 그러니까 이게 그 참, 어, 아이 모르겠다. 아니면 탕수육 정도면은 그래도 치킨하고 그 비등비등 사이즈 나오지 않나요? 아닌가?
어. 근데 중요한
다 포기하고 라면 먹을 거면 왜 지금 뭘 먹습니까? <laughs> 아, 지금 우울하시다잖아. <laughs> 우울한데 라면 껴얹는 겁니까? 너무하시네 저분들 진짜. 야,
<laughs>
아니 우울한데 라면 끼얹어요 저분들은.
아 또 말을 안 하고 말지.
아 진짜. 아니 프랜차이즈가 없으시다니까 뭐 슬픈 상황이긴 합니다만.
아니 그니까 제가 아까 아까 그 칠로 떠 있었잖아요.
네네네.
그게 환술사 칠이고 지금 세 개는 세 개 삼십 찍어 가지고 돈은 있어요.
아. 아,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? <laughs> 아, 왜 그랬어요? 아, 그러니까 왜 그랬어요? 아니 그 몬헌에서도 막 이, 어? 아니 아무도 아무도 안 시키, 심지어 아무도 안 시켜, 아무도 아무도 안 시키지 하고 계셔서 아, 뭐야 그게? 아니 아니
<laughs>
아니 좀 좀 아니 아니 왜 왜 굳이 모든 캐릭터 삼십까지 키우려고 하는 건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<laughs> 아니 삼십 까지 공짜잖아요 일단은. <laughs>
아이 공짜긴 하죠. 공짜긴 한데 아 참 진짜 참 아 참 그 아.
아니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. 네. 아 아. 어 역시구나. 아이씨. 아.
그레이븐이 약간 보고 있으면 진짜 수라를 거르시는 분 같아. 참, 참 되게 뭐라고 할 말이 없긴 한데 좀 그 수라가 그, 그, 그 뭐, 그 아수라장이라고 혹시 아세요?
<laughs>
아수라장?
아니라고. 아니라고.
<laughs>
네, 아수라장이라고 있는데 말입니다. 그게 참, 어, 참 좋은 게 아닌데 그 길이.
여러분 게임의 최종점은 업적입니다. 업적. 남는 거 다 없고 결국엔 업적만 남아.
아니, 아니 근데 무기를 다 얻으면 업적이 떠요?
없어요.
없잖아요. <laughs> 아니 있으면은 내가 뭐라고 안 하겠다고. 아 있으면은 아 하십시오. 아니 뭐 자기가 한다는데 뭘 할 거야. 나 그건 터치 안 해요. 아니 없잖아. 아니 뭐 뭐 뭐 아니 뭐 플래티넘이 떠 무슨 뭐 골드가 떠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그거.
<laughs> 왜냐면은 지금 제가 플레이를 딴 지 벌써 몇 달이 됐는데 무기 남은 게 이번 달이었죠. 지난달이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무기. 아, 화이팅. 뭐 어쩔 수 없는 거 같네요.
<laughs>
화, 화이팅 하세요. 뭐, 뭐 본인이 좋다는데 뭐 우리가 뭐라고 할 거야. 본인이 좋다는데.
<laughs>
아.
<coughs> 아, 다 들렸어. <laughs>
아, 파판 고대 무기 업적 있어요. 맞아, 맞아. 그 고대 무기라고 해서 그 막 반짝반짝 빛나는 무기들 있거든요.
네.
그런 것들 이제 아 본인이 만들면은, 근데 그, 그게 좀 빡세긴 해요.
음.
만들면은 일단 무기도 예쁘고, 음, 무기도 예쁘고 <laughs> 어, 업적도 줍니다.
콜. 콜.
그래서 너는 너는 인생을 우리 게임에 이만큼이나 갈아 넣었구나 라는 식의 어떤 업적을 주는데, 아니 뭐 근데 그거는 그래 할만해요.
<laughs> 콜.
그 지금 하신 그 어, 괴로운 그 나날들에 비하면 이거는 아 크게 크게 하실만 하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예. <laughs> 기간으로 했을 때 얼마 정도 걸리는데요, 평균?
그러니까 뭐 채팅창에다 물어보세요. 저는 아직 못 만들었어요.
<laughs>
아, 나, 나 만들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 처음부터.
아.
<laughs> 어, 아 이게 예쁘긴 한데 좀, 좀 보면서 이거 언젠가 만들고 싶다라고 퀘스트를 받아놓은 지 이 년 정도 됐어요.
<laughs> 아 만들면 되는 거구나. 예.
아, 일 년, 일 년 정도 됐구나.
<laughs>
정확히 말해서. 어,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아, 뭐 어쩔 수 없구나. 나는, 난 평생 만들지 못할 거야. 어, 그런 생각을 전 하고 있습니다. 아, 아, 되게 이게 스스로 고인물이라고 어느 순간 느낀 게 뭐냐면은, 아이 그래도 베이모스인데요까지 얘기가 나오니까 아 고였구나.
에이 그냥
이제 그때 이제 그만해야겠다. 더 이상 한 발짝이라도 더 가면은 어, 돌이킬 수 없다. 라는 좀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해야 되나?
돌이킬 수 없을 것까지야.
돌이킬 수 없어요. 돌이킬 수 없어요. 이미, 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 파판은 돌이킬, 아, 파판이래. <laughs> 모노는 돌이킬 수 없어.
아니 그러면 저는 뭐가 됩니까?
아이, 그러니까 다들 이상하게 보잖아요. <laughs> 아니, 왜, 왜 무기를 온갖 종류로 만들고 있냐고요. 아니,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왜 그래?
재밌잖아. <laughs>
아, 뭐가, 아, 무기 만드는 거 재밌었어요?
예.
지, 그러니까 괴롭지 않았어요?
아니 그니까 재미 솔직히 말하면 재미라기보다는요.
네. 네.
할 게 있잖아. 할 게 있잖아. '아 이거 해야겠구나.' 하면 할 게 있는 거잖아요.
할 게 없는데 평소에 할 게 있잖아. <laughs>
파판해요. 아니, 아니, 파판을 안 해도 좋아. 파판을 안 해도 좋으니까. 아니, 아니, 스팀만 들어가도요, 무료 게임 많고요. 그리고, 아, 그리고 피에스엔, 피에스엔에서 주는 무료 게임들도 많아.
아 그래요?
이번에 디비전 주더만.